일본 거류지와 청국 거류지를 구분하는 경계 계단 서쪽에 있는 점포 겸용 중국인 가옥으로 현재 중국인 민간 소유 건물이다. 이 건물은 주상복합 삼 세대 연립 이 층 건물로 일 세대당 건물 폭은 사 미터로 다른 건물에 비해 좁은 편이다. 벽돌을 쌓아 벽체를 만들었고 내부 천장 높이는 삼 점 육 미터로 비교적 높은 편이다. 이 층 발코니 부분의 상부는 화살 모양의 아치를 설치했으며 아치 부분에는 목재로 만든 경사격자로 처리했다. 이 층에서 연결되는 후원이 있었다 하나 현재는 건물이 증축되어 사라졌다. 인천 차이나타운 지대에 거의 원형 그대로 남은 중국 전통 가옥이다.